지금 그런 느낌 계속 살리면 좋겠어.
사장님. 사장님 스웩. <laughs> 사장님 스웩.
오늘 무슨 촬영을 하고 계시죠?
오늘요?
포스터 촬영.
네. 하고 있습니다.
아니, 사실 통심이 집이 배경이 될 줄은 몰랐어요. 상황이 웃겨서.
실제로 4개월 정도 촬영했던 집에서 저희 집 마당에서 찍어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 편했어요.
네네네. 그렇긴 한데, 정말 날씨가 엄청 더웠죠.
맞아요. 장난 아니었어요. 한복까지 입어서 더 더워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편하긴 했어.
네, 좋아요. 모니터 한번.
29대요! 30대요! 31대요!
잠깐. 아유, 안 됩니다. 멈춰주십시오. 멈춰주십시오. 예. 원득이가 돌아왔습니다요. 원득아!
원득이?
괜찮아요.
발에
리허설 해볼게요.
한 번 하신 다음에.
잠깐만. 잠깐만. 원득이 오빠 저렇게 친절하다고?
근데 여기
가늘 위험해. 가늘 위험해요.
29대요. 그렇지, 이렇게. 처음에 29대를 맞아요.
30대 맞아요.
31대요.
원래 결혼 못한다고 혼내요, 막 곤장 때리고 막. 나빴어.
물레 방앗간까지 갔으면 그 다 그냥 끝난 것인지. 주먹을 부은데 야가 확.
안내하거라.
여기 12시 반대로 넘어가려면 한 명만 와봐. 물레 방앗간까지 갔으면 그 다 그냥 끝난 것인지. 야가 주먹을 부은 확.
여기에 홍심이가 있었겠지. 밤이라 그런지 더 이뻐 보였겠지. 그래서 와락 끌어안았겠지. 안고 보니 저고리 고름을 풀고 싶어졌겠지. 쓰러졌겠지.
오늘 어떤 신 찍고 계세요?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그 앞에 잠시만요. 앞에 잠시만요. 그 앞에 잠시만요.
첫 번째 상황. 한번 안 왔다가, 한번 안 왔다가 딱 떨어져. 떨어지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수줍어 한다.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자, 수줍어 한다. 그랬더니, 자, 수줍어 한다. 그랬더니, 원득이가 손을 확 잡아. 그렇지. 홍심이가
오빠가 먼저 웃었잖아요, 저때.
근데 제가 먼저 웃은 적이 많잖아요.
웃었어.
너는 군역에 가게 됐으니 헤어지자 혔겠지. 하지만 홍심이는 원녀라 너를 놓치고 싶지 않았겠지. 그래서 작정을 하고 너를 덮쳤겠지. 너는 결국 넘어갔겠지.
그렇지. 홍심이가 쓱 다가와.
다가와.
응, 다가와. 그랬더니 봐줘. 쓱 봐줘. 쓱 봐주니까 안 되겠다 해서 그냥 못 보내겠다는 심정이야.
네. 네.
그래서 그렇지.
아, 내가 박력 넘치게 이렇게?
그래서 올라오는 거야.
네.
그럼 이렇게 올라오면 우리가 위치 맞출 테니까 조금씩 이렇게 다가오면
네.
그럼 이렇게 올라오면 우리가 위치 맞출 테니까 조금씩 이렇게 다가오면.
잠깐만. 왜 웃어?
불쑥 찾아오기엔 실례가 되는 시각이 아닌가.
주의를 물려주십시오. 저하께 긴히 드릴 말씀이 있사옵니다.
단 둘이 해야 할 말이라 심히 불편해지는군.
저하.
연애 때문에 밀린 경서가 한가득이요. 긴한 얘기는 되도록 짧게.
저하.
불쑥 찾아오기엔 실례가 되는 시각이 아닌가.
저하.
어?
통 크게 두냥?
두냥이라니. 살 때는 단냥도 넘게 주고 산 것을.
아이, 썼으니 당연히 값이 떨어지지.
두냥이라니. 살 때는 단냥도 좀 너들라.
아, 무섭게 왜 그래?
분께서 이미 혼인까지 한 여인을 희롱해서야 되겠습니까? 잔왕 변왕녀, 홍색 적홍녀, 남남 적청천, 진호아. 진호아. <laughs> 죄송합니다.
자네 지금 뭐라고 했나?
다 들었으면서 다시 묻기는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아니요. 내가 찾아야지. 나한테 의뢰하신 일이고 잃어버린 것도 난데.
자네 지금 뭐라 그랬나? <laughs> 자네 지금 뭐라 그랬나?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죄송합니다.
걔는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현감이 원래 일을 이따위로 하나?
어?
백성들을 위해 어찌 일해야 할까 고민하지 않고 마을 실세에게 줄을 댈 생각이나 하고.
어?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만. 예, 그런 거만 다시 할게요.
아, 고생했다.